제네시스 내가 좋아하는 차. 그러니까 두 줄로는 왠지 이, 이 제네시스에서 그냥 머리를 삭발을 한 그런 느낌? 삭발 느낌? 어. 휠 봐봐, 휠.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응? 디테일. 그리고 이런 데 엔진 청소할 때도 이 기름으로 막, 뭐 더블유디 막 뿌리고 막 닦고 이러잖아요, 여러분. 그런 거보다는 닦은 다음엔 다시 뭐 워셔액 묻혀갖고 싹싹 문질러 갖고 이런 데 닦아야지. 여기만 닦고 이런 데는 안 닦고 이게 뭐야, 이게 뭐 어쩌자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를 무광으로 만들어줘야지. 총기 수입 안 해봤어? 응? 야, 이거 봐봐. 이 엔진 좀 커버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제네시스. 그 제네시스는 코발트 블루가 진리야, 진리. 아, 너무 좋다. 어? 뭐 급발진이 있어요, 뭐 무서워요 그러는데 이제 육십오 세 탄 이제 그 청년이 칠십오 세가 되어 가면서 이제 아, 막 가물가물하고 막 기억력 깜빡깜빡하고 이럴 때는 빨리 면허증을 반납해야 되는데 반납하지 않으니까 사고가 나는 거예요. 나 같은 이제 중늙은이가 타면 딱 좋지. 나 내가 이제 여기서 이제 막 내가 나이가 갑자기 막 팔십이 되었다. 그럼 빨리 이거 반납해야 돼. 큰일 나. 멋있는 차야. 뭐, 뭐 수입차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수입차는 수리비가 사는, 중고차 사는 값에 따따블이 들어간다. 음, 그러니까 그냥 나는 국산차를 사라고 난 하고 싶어요. 국산차가 좋은 게 널려 있어. 부속들이 널려 있어. 그냥 길바닥에. 어, 폐차가도 널려 있고. 그 뭐 그렇게 수입차 타려고 그래. 이거 너무 좋은데. 예. 너무 좋아요. 예. 그냥 뭐랄까, 그냥 이 봐봐 이런 거. 야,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게 대충 만든 것처럼 보이냐 이게? 응? 잘 만든 거야. 응? 마치 종로 금은방에 가서 다이아몬드 사듯이. 어? 좋잖아 이거. 뭐 어때 이거 봐봐. 대충 만드는 차냐 이게? 어? 이거 봐봐. 스트럿 바도 들어가 있고. 응? 받침을 여기서 딱 잡아준단 말이야 얘가. 응? 또 밀려 들어가지 않게. 그러면 자, 약간 이게 색깔이 보라색 같지, 그치? 프라다 같다, 프라다. 아, 좋아요 이게. 프라다 컬러네. 어? 안에는 또 신기하다. 이건 또 왜 이렇게 만들었지? 컬러가? 뭐, 무광이면 이렇게 되나? 예. 아, 좋아요 여러분. 어? 눈도 이렇게 멋있고, 그렇죠 여러분? 어? 라이트가 왠지 막 그릴도 봐봐, 제네시스 그릴도 이렇게 또 와, 멋있어요.
이 차는 점수를 주자면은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이런 거 봐봐. 아, 이게 대충 만든 차냐 여러분? 잘 만들었지? 어? 이거 사는 거야. 뭐 그 이거 사지 뭘 벤츠 이따리를 사. 이게 낫지. 이게 훨 나아. 벤츠 이따리보다. 이때 연식에 나온 벤츠 이따리보다 이게 훨씬 낫지. 더 멋있고. 또 이게 또 중고차가 또 가격이 안 떨어져. 딱 이 정도 연식에 딱 멈춰 있어. 뭐 십칠, 십팔 년식부터는 가격이 딱 정체되어 있어. 응? 티비에 뭐 급발진 나온다 그러는데 사위들이 시-, 그 이제 장인어른 사줄 때 그 사줘서 장인어른들이 이제 사고 치는 거지. 야, 내 주위에 뭐 젊으신 분들은 뭐 다들 사고 안 나고 잘 타고 다니는데. 응? 그래서 페달 블박을, 블박을 다는 순간 내가 급발진이 아니고 악셀, 악셀 이빠이 밟았다는 게 뽀록이 나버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그 페달 블박 달라고 해도 안 달던데 할아버지들이 안 달어. 그 얘기를 해주니까 안 달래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인정을 해버린 꼴이 되는 거지. 급발진은 없어요. 예, 급발진이 어디서 급발진이. 야, 그냥 그럼 급발진 있으면 그것도 있어야지. 급브레이크. 야, 급브레이크는 왜 없냐? 어? 급제동. 응? 급발진은 애초부터 없어. 그리고 내가 노인네들 차 보면 공통점이 차량의 매트를 무슨 뭐 매트 수집하냐? 매트를 운전석에다가 두 개, 세 개 깔고 다니는 노인네들이 있어. 더군다나 미끌미끌한 거 있잖아, 여러분. 그거 뭐 비닐딱지 같은 거 막 미끌미끌한 거. 그거를 이 세 개씩 깔고 다니는 노인네들이 있는데 나는 우리 집 오면 내가 다 갖다 버려요. 그냥 노인네들 그 딱 차 타서 내-, 내리기 전에 싹 그냥 안 볼 때 싹 그냥 싹 버려. 그러면 또 그 집 아버, 아드님이나 며느리가 좋아해. 그러니까 갖다 버렸다고 고맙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급발진이 나는 거야. 매트를 뭐 석 장씩 왜 깔어 차에다가. 매트끼리 막 마찰을 일으켜서 악셀레터에 닿으면은 그때 사고가 나는 거야. 그리고 원래 정품 매트가 제일 좋아. 뭐 코일이고 지랄이고 필요 없고 정품 매트가 제일 좋아. 제일 간지나고. 왜냐면 다른 매트로 바꿨다가 만약에 사고가 나버리면 거기로 이제 또 본사에서 거기로 또 밀어붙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매트 재단도 똑바로 재단해야지. 그치? 그리고 밑에 이게 고정 핀에다가도 제대로 고정을 해, 시켜줘야 되는데 적당히 잘라서 그냥 갖다 놓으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악셀을 밟을 수가 있다 이거지. 아, 너무 좋다. 오늘 일요일 날 아침에 예, 또 손님 봤는데 너무 기분 너무 째지는데요. 이번 달 잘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은 제네시스만 올 것 같아요. 사장님 제네시스만 올 것 같은데요. 이번 달에.